속상한 사람들의 하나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얘기가 얼만큼 와닿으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냥 너무 일상적이기도 하고 식상할 정도로 많이 들었는데 오늘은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하는 그 깊이를 아는 그런 놀라운 시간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도들과 함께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가 어떠함을 능히 깨닫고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구하노라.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아서 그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랑이라고 하면 제가 그동안 사랑은 어, 돕는 거다, 보살피는 거다, 배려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하는 정의 하에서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말씀 일단 먼저 읽겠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희생하지 아니하는 자는, 배려하지 않는 자는, 도와주지 않는 자는, 상대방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사랑에 대한 풀이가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참으로 고난 중에 즉시 만날 도움이시라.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이 도움이시다. 사랑은 도와주는 겁니다. 사랑은 도와줄 때 피할 곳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피난처십니다. 사랑은 힘이 딸릴 때, 기력이 없을 때 힘을 주는 것입니다. 참으로 고난 중에 즉시 만날 도움이시라는 게 감명 깊지 않습니까? 도와달라고 하면 그냥 머뭇거리지 않으시고 그 즉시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에요. 사랑은 도움입니다. 구체적인 도움, 피난처도 되고 힘도 되는 겁니다. 고난 중에 즉시 도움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시다. 시편 백십오 편 십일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를 두려워하는 자들아, 너희는 주를 신뢰하라. 그분은 그들의 도움이시요 그들의 방패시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이시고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사랑은 도움입니다. 빗발같이 우리를 욕하는 사람들의 불화살들이 있어요. 그것을 막아주는 것이 도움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방패시다. 하나님은 요새시다. 하나님은 산성이시다. 많은 얘기가 있지만 결국 하나로 모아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맞잖아요. 여러분 보면서 어, 하나님은 참 이름이 많네. 하나님은 요새시다. 산성이시다. 방패시다. 구출자시다. 막 많잖아요. 결국 뭡니까? 하나님은 도움이시다. 그 도움이 곧 사랑이시다. 그래서 이제 성경 볼 때 쉬워지실 거예요. 사랑의 의미를 알면 우리가 어, 기도하면서 뭘 못 붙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위로시다. 도와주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긍휼이시다. 저를 불쌍히 여기는 거 아닙니까? 그게 다 사랑 아닙니까, 여러분? 나에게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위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고 내 편이 되주시고 이게 다 사랑이잖아요. 도움이 되잖아요. 아멘? 그래서 속상한 자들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속상한 자들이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저는 오늘 로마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깊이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도리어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된 바 원수 갚는 일은 내 것이니 내가 갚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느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신 거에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야 돼요. 우리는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아는데 왜 극진이라는 말을 붙이셨어야만 했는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아라. 아, 왜요 주님? 제가 원수 갚을게요. 안 된다. 갚지 말아라. 도리어 진노하심에 맡겨라. 기록된 바 원수 갚는 일은 내 것이니 내가 갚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매도를 당하거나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그 사람한테 맞받아치거나 항명을 하거나 변명을 하거나 그 사람하고 얘기하고 싶은, 싶지 않은 사람하고 이야기하려고 할 때 어떤 일이 생기는 줄 아세요? 일단 마음에서부터 쿵쾅쿵쾅쿵쾅쿵쾅 하면서 내 마음에서부터 악한 독기가 올라와요, 안 나와요? 나를 음해하고 그러다 화가 나요, 안 나와요? 화가 나기 시작해요. 내가 하려고 그러니까 마음이 불안함이 오니까 쿵쾅쿵쾅 거리는 거예요. 화가 나요. 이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 밖으로 나오죠? 화가 나 있다는 상태는 어떤 거예요? 내가 속상한 상태가 된 거예요.
속상한 게 입 밖으로 나온 거예요. 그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속상한 거 싫어하세요. 그래서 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축복해. 그냥 축복해. 그럼 축복하려면 우리가 주님의 말씀과 합해져 있으면 축복하는 마음이 생기겠죠? 주님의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축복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너는 축복해. 내가 너한테 잘못하는 사람들 내게 해결할게. 나 믿어. 속상해하지 마. 저는 저희 딸이, 저희 아들이 속상해하면 제 마음이 더 속상해요. 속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속상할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빠가 해결해 줄게. 어떻게 하면 해결하는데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 주님도 그 극진히 사랑하는 사랑의 깊이를 알면 겉으로 드러난 거에 대한 해결뿐만이 아니라 미연에 방지하시기 위해서 속상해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잊어버려. 원수 갚는 일은 내가 할게. 속상해하지 마. 그런 아버지의 마음이 전달이 되십니까? 잘 보십시오. 내 마음이 속상한 건 어떤 상태냐면요. 내 마음이 육신한테 기회를 줬기 때문에 더러워진 상태. 그래서 입 밖으로 더러운 것이 나가요. 입 밖으로 더러운 것이 나갈 때 나를 먼저 더럽히고 난 다음에 상대방을 더럽히는 거예요. 그걸 막으시려고 하는 거예요. 네가 더러워지면 안 돼, 아들아. 그러니까 나한테 맡겨. 너 자신을 먼저 상처 입게 하지 마. 너 자신을 더럽히지 마. 네가 먼저 손해보는 거야. 근데 여러분, 내가 아무리 상대방한테 막 해도 분풀이가 다 됩니까? 안 돼요. 마음 죽여버려. 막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막 죽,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우리 육신은. 그렇죠. 근데 진짜 죽여요? 못 죽여요. 그러니까 아무리 해대도 안 풀려요. 그러면 내 안에서는 벌써 나를 죽인 거예요. 내가 죽을 만큼 상할 대로 상한 상태예요. 너덜너덜해진 상태예요. 죄에 팔려버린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한테 맡겨라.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도리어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된 바 원수 갚는 일은 내 것이니 내가 갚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느니라. 괄호, 그렇죠. 너를 더럽히지 마라 하더라.
왜 원수들 때문에 네가 더러워져야겠니? 더러운 일은 내가 해결하겠다. 어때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깊이가 엄청나죠? 난 네가 조금도 속상한 거 싫다. 네가 조금도 더러워지는 거 싫다. 그런 일은 무조건 나한테 맡겨라. 아들아. 할렐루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이 같이 연결되는 겁니다. 오 독사들의 세대야, 너희가 악하니 어찌 선한 것들을 말할 수 있겠느냐? 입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 아시죠? 우리 입 밖에 더러운 것들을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려면 우리 마음 안에서 주님께 맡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마음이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지가 않는 겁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보고에서 선한 것들을 냅니다. 그리고 악한 사람은 악한 보고에서 악한 것들을 냅니다. 우린 선택해야 됩니다. 성령을 선택하면 선한 보고가 되는 것이죠. 악한 죄를 선택하면 악한 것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한 입으로 두 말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아니하고 입에서 나오는 것, 즉 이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가 자칫 육신이 발동해가지고 얘기를 할 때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해서 먼저 나를 더럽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방을 더럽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반대로 주의 말씀이 나를 정결하게 하잖아요. 더럽히지 않잖아요. 그러면 내가 상대방도 정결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주의 말씀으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의 말씀으로 그 사람에게 주의 말씀 전달할 때 그 사람을 정결케 하는 겁니다. 이미 내가 정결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말씀으로 정결케 한다, 정결케 한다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는 악한 육신에게 기회를 주지 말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고 얘기하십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것은 그들이 너희를 가리켜 악을 행하는 자라고 비방하다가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한 행실을 거짓으로 비난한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축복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비방하다가도 우리가 축복하는 걸 보면은 흠잡을 것이 없거든요. 계속 잘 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어제와 이어지는 말씀이 맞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속상한 사람들의 하나님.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자들아, 너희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자들이 속상한 사람들이에요. 억울한 사람들이에요. 피곤한 사람들이에요.
너무 짐이 무거워요, 삶이. 일해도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도는 거고요. 헛수고하는 것만 같아요. 지칠 대로 지친 사람이 수, 속상한 사람 아니에요? 주님 말씀하신 겁니다. 속상한 자들아, 너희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뭡니까? 내가 해결해 주겠다. 원수 갚는 일은 내 것이 내가 해결해 주겠다. 나한테 맡기고 내 안에서 쉼을 얻어라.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라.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속상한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제일 속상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군 줄 아세요? 열두 제자였습니다. 제자들이 속상한 사람들이었어요. 바울이 제일 속상한 사람이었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뿐만 아니라 속상한 사람들이 성경의 인물들이었던 거예요. 그럼 우리도 속상한 사람들 맞습니까? 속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은 겁니다. 그것을 회개라고 하는 것이죠. 속상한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우리 주님의 그 섬세하심. 우리, 우리 자녀된 자들이 속상하지 않기 위해서, 않게 하기 위해서 나한테 맡겨라. 나한테 맡겨라. 우리는 그 속상한 자로서 우리 주님의 자녀가 돼서 기뻤지만 금방 외부에 있는 공격 때문에 마음이 무너질 때가 많아요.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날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우리의 속상함을 위로해 주시는 겁니다. 나한테 맡겨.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내가 갚아줄 거야. 너희 고생이 금방 끝날 거야. 정하신 때에 끝내줄게. 참고 기다려. 끝까지 완전히 인내해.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은 사랑의 하나님을 받으면서 긍휼의 하나님을 만나셔야 되고 위로의 하나님을 아셔야 돼요. 그 크신 하나님의 그 섬세하심을 알아요. 알아야 돼요. 주님은 속상한 꼴을 못 봐요. 속상하고 눈물 흘리며 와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여러분, 사라한테 쫓겨난 사람이 있죠? 하갈. 하갈은 하나님 믿고 두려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도 그 아들 죽인다고 하니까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목 놓아 울었더니 하나님께서 살 길을 마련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장자, 그리스도의 적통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방 민족들이 된 그 조상들 또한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어요. 왜냐하면 속상했기 때문에 속상한 자들한테도 살 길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가인이기도 합니다. 가인을 못 죽이게끔 했어요.
믿지 않는 자들 또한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 부도덕한 자였을지라도 속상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은 자들, 그들을 외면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조금이라도 느껴지십니까? 할렐루야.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희생물은 상한 영이라. 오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면 아, 좀 어려운 말씀 아니냐. 주님께서 찾으시는 거는 상한 영이구나. 상한 영이 뭐지? 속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한마디로 속, 마음이 상한 사람이에요. 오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라. 그냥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죠. 마음이 가난한 자도 다 속상한 사람들이에요. 속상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속상하시면 주님 부르짖으세요. 그럼 주님께서 즉시 도와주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주께서는 상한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가까이 계시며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옆에 통회하는 영을 가진 자들을 구원하시는도다. 이것이 다 똑같은 말입니다. 속상한 자들 곁에 계시며 속상한 자들을 구원하시는도다. 보셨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속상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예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다 여러분 공격하고 음해하고 모욕하고 뒤에서 수군수군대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여러분 편인 겁니다. 항상 속상한 자들의 편에 계시는 겁니다. 가장 속상하셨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인간들이 배반하잖아요. 얼마나 속상하셨겠어요. 만드시고 난 다음에 가장 기뻐하셨는데. 시편 백사십칠 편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이분이 하나님 아버지시고 이분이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마 속상한 자들을 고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긍휼을 얻고 필요한 때에도 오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양자로 빨리 뛰어가야죠. 우리를 위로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속상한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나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속상하고 혼자만 앓지 마시고 주님께 나가시길 바랍니다. 속상한 자들의 영원한 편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속상한 사람들의 하나님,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안다고 하면서 주님 띄엄띄엄 알았었는데, 주님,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주님을 오늘 더 깊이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속상하기 전에 미리미리 원수 갚는 일은 나에게 달렸으니 내가 갚으리니 너희는 축복해라. 너희는 좋은 것만 받아라. 축복하면 축복만 계속 받을 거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 깊은 사랑을 더욱더 많이 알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